오이의 줄기도 좀 오늘은 내려주고 있습니다. 이 오이를 이렇게 키우시다가 한 칸씩 한 칸씩 내려주면은, 요거를 내려주면은 계속 밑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지잖아요. 요 잎에 있는 이파리는 따주시고 결실이 안 좋은 것들도 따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오늘은 제가 이거는 뭔 꽃인지 모르겠어요. 우리 옆지기가 심었는데 모르겠습니다. 꽃을 좋아해서. 예, 이건 수세미. 수세미 영상 참 쇼츠 올렸는데 조회수 안 나오네요. 수세미 자라고 있고요. 이거는 오미자. 오미자 심은 지 2년 차인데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요 포도는 이렇게 올려서 요 선으로 나와서 저기까지 갈 생각입니다. 요거는 애플참외입니다. 애플참외. 애플참외가 지금 이제 막 시작됐어요. 애플참외는 좀 늦는 것 같아요. 일반 우리가 먹는 참외보다는 좀 늦어요. 얘도 참외잖아요. 얘도 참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들 줄기에서 순이 나오면 참외가 열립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예. 이 토종인데 얘는 좀 저장성이 없어요. 그래서 자주 자주 나오셔서 자주 자주 따 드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그래서 얘도 아들 줄기를 키워서, 어디 보자. 아들 줄기를 키우면 이렇게 첫 번째나 두 번째에서 참외가 열립니다. 다 열리죠? 이게 애플 참외를 키우는 방식인데요. 참외랑 똑같습니다. 예, 부추밭 손질도 좀 했고요. 풀도 좀 매고 수확을 좀 했습니다. 애게 그러실 수도 있는데 이 장마철이고 비가 오고 나면 풀이 잘 뽑혀요. 그리고 잘 안 뽑히는 것들은 칼로 뿌리를 잘라주세요. 그러면 쉽게 쉽게 제거가 됩니다. 요거는 머루포도 삽목해 놓은 거 포트로 옮겨 놨습니다. 아직도 많은데 지금 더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 요거 보시면 뿌리가 나오죠. 예. 그러니까 예, 부추를 수확해서 손질을 좀 해놓은 거고요. 오늘은 파, 오이, 가지 이렇게 수확을 했습니다.